동아방송예술대학교 학교홍보대사 디마의 날개 그린나래 십사 기 소희입니다. <laughs>
와.
오늘은 이제 그린나래 십육 기 수습으로 뽑힌 새로운 얼굴을 모셔두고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래요?
안녕하세요. 동아방송예술대학교 학교 홍보대사 디마의 날개 그린나래 십육 기 수습이자 패션 스타일리스트과 이공학번 이성현입니다.
와! <laughs> 우리 학교를 들어오기 위해서 어떻게 입시 준비를 하셨나요?
평소에 꾸미는 것에 전혀 관심이 없었던 저는 남녀공학고등학교에 입학했을 때 저희 부모님께서 남들도 다 꾸미는데 저도 한번 꾸미는 게 어떻겠냐고 하셔서 그때 이후로 옷에 신경 쓰게 입게 되었는데 주변 친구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그때부터 패션에 자연스럽게 관심이 생겼고요. 그 이후로 대학교를 알아보다가 안성에 있는 동아방송예술대학교를 알게 되어서 경기 꿈의 대학을 진행하다 보니 이제 패션이 저랑 적성이 잘 맞구나 라는 걸 알게 되어서 학교에 대한 교육 과정과 전망을 알아본 뒤 지식을 쌓고 이 학교에 꼭 와야 한다는 열정을 보여주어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.
어, 입시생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나만의 입학 꿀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 제가 지금 과 블로그를 작성하면서 이제 다른 과 분들, 다른 과의 신입생분들에게 입시 꿀팁을 여러 번 모아서 블로그를 작성하고 있는데 다들 공통점이 어, 아직 이 대학에 온 것이 아니니까 과에 대한 전문 지식보다는 이제 이 학교에 꼭 와야 한다는 열정을 보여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.
자신이 다니는 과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가장 소수과는 아니지만 소수과이기에 단합이 정말 좋은 것 같고요. 이제 그만큼 동기에도 정말 돈독하고 선배님들과의 관계도 정말 좋습니다. 제가 패션 디자인과가 아닌 패션 스타일리스트과임에도 불구하고 바지, 스커트 등 재봉틀을 사용하여 옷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.
그린나래에서 내가 이것만큼은 자신 있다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?
아, 그린나래에서 노력 하나만은 자신 있습니다. 열심히 하려고 매일같이 그린나래 수습으로 열심히 활동 중입니다.
그린나래에서 만들고 싶은 유튜브 콘텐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?
지금까지 그린나래 유튜브 콘텐츠들이 정말 많이 있어서 입시생 때 정말 좋았습니다. 신입생분들을 위해서 중앙동아리에 관한 영상을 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내가 만들고 싶은 그린나래는 이런 그린나래다.
편한 그린나래를 만들고 싶습니다.
그런 게?
현재까지는 기관, 홍보대사라는 이미지 때문에 늘 바쁘구나 라는 이미지가 약간 있었는데 그린나래도 항상 잘 놀고 항상 행복하게 일한다는 것을 널리 널리 알려서 저희 학교도 열심히 홍보하고 저희 그린나래도 열심히 홍보할 것입니다.
그린나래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나에게 그린나래는 무엇 무엇이다.
나에게 그린나래는 계단이다. 자존감이 낮았던 제게 그린나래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자존감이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그린나래에 대한 나의 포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수습 때 열심히 하고 있는 이 열정을 그린나래 정회원이 된 이후로도 꼭 이어나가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그린나래의 새로운 얼굴 십육 기 수습과 함께 인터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. 지금까지 디바의 날개 그린나래였습니다.
그린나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동아방송예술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모집 요강을 신청하시면 우편으로 보내드리니까요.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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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청해주세요.